기록 세우기 좋아요. 뭐야? 어이!
어, 뭐야?
여기는 연화도 옆에 있는 우도라는 갯바입니다. 간단한 장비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간단한 장비 소개. 울트라 라이트 때 solid 타입이고요. 릴은 이천 번 shallow spool의 하이고속 모델입니다. 라인은 어, 영 점 일오 합사 쓰고 있고요. 쇼크리더는 노미스 영 점 육 호 카본 쇼크리더. 꿈틀이 웜 한번 써봐야지. 꿈틀이 웜 이 그램의 꿈틀이 웜으로 해볼게요. <laughs> 다 와갖고 제주도 관광하러 가실 겸 해갖고 낚시도 한번 그 낚싯대 챙겨 가셔서 해보십시오. 기록 세우기 좋아요. 어디 수초인가 딸려오는데 수초인갑다. 아따 무겁다. 뭐야? 어이!
어, 뭐야?
문어다!
헐.
이야, 문어머리 헤드샷.
낙지야, 뭐야?
문어, 문어. 여러분, 클라스 인정합니까? 네, 이렇게 예민한 사람입니다. 문어 한방컷.
아, 문어 머리에 딱 후킹된 걸 보여줘야지.
네, 머리에 딱 머리 딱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머리에 후킹 됐구만.
어, 머리에 머리에 딱 걸린 거 보입니까?
다리, 다리에 된 것도 아니고.
어,
헤드샷이야, 헤드샷.
헤드샷. 이거 문어가, 문어가 저를 덮친 게 아니고 제가 문어를 덮친 겁니다.
대단하네. 지금 애들은 문어가 헤이딩했구만.
아이.
네.
칼날, 칼날 힘들네.
방생.